어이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잠깐만요. 에이 씨발, 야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씨발 이거, 야 에이 씨발 무서워서 못 싸우겠어. 자, 오늘 할 게임 다크소울3. 아, 다크소울3 바람의 상징이죠. 아, 여러분들 미리 말하지만 오늘 암 걸리실 준비 되셨나요? 예. <laughs> 여러분들 항암제 조금씩 챙겨 오시고요. 아, 그렇게 해서 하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예. 캐릭터만 한번 만들어봐.
Yes, indeed.
Yes.
It is called Lothric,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우. 불을 계승한 장작의 왕들이 고향으로 꺼져. 예. 자, 여러분들 뭐 다른 분 영상에서 보잖아요. 오프닝은. 예. 굳이 뭐 제 방송에서 안 봐도. 예. 저런 걸 굉장히 싫어해서 이름 한글 안 되네요. 예. 이름은 투덜 가겠습니다. 투덜. 투덜. <coughs> 자, 아, 예. 아, 공개 좋았네. 안녕하세요. 자, 남자 가야죠. 아, 남자 가야죠. 남자. 남자랑 여자랑 뭐가 틀린 거야? 아니, 뭐 <laughs> 이렇게 입혀놓고서 남자랑 여자랑 구분하라 그러면은 어쩌라는 거지? 아, 여하튼간에. 예. 중년. 하, 중년 남성. 중년 남성의 힘을 한번 또 보여줘야죠. 출신, 기사, 용병, what? 생긴 게 다 다르네? <clears throat> 생긴 게 다 다르네. 이게 직업이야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직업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무기도 다 틀리네. 기사가 뚝배기를 깰 수는 없고 기사는 칼만 들어야 되고, 얘는 뭐 쌍검인가? 도끼, 얘는 창, 단검, 도적, 자개, 마술사, 주술사, 성직자. 아, 이 뚝배기 여기 있네. 아, 뚝배기 여기 있어. 뭐야? 뚝배기 여기 있어. <laughs> 가지지 못한 자는 뭐야? 아, 뭐야? 레벨이 다 다르네? <clears throat> 아, 남자 뚝배기 가야죠, 여러분. 예. 뚝배기 깨줘야지. 아, 성직자야? 아, 성직자야.
성직자가 뚝배기를 깬다. 오케이. 성직자. 부장품. 생명의 반지. HP가 늘어난다. HP를 모두 회복하고 상태 이상 FP를 모두 회복한다. 거친 자 불의 보석. 전사에게 보석보다 귀중하다. 이거 일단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뭐 피 늘어나고 뭐 하면, 아, 나 성직자니까 또 요런 거 갖고 있어야지. 회복. <clears throat> 생김새. 얘밖에 못하냐? 이런 거지 같은 게임을 봤나. 어이구, 이분? 뭐 좀 볼라 그러면은 저건 좀 너무했다. 그렇지. 마치 거울을 보는 듯한, 요런 느낌. 예. <laughs> 체격. 매우 다부져줘야지. 예. 남자 다부져야죠. 요 정도 가져야지. 꿀노년이시네. 아이고, 이 정도면 뭐 아줌마들 따라다니지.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laughs> 어머, 갑옷이 이렇게 커. 씨. 몸집이 이렇게 크세요. 여튼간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거를 내가 살라고 한 달 정도 기다렸는데 내가 그냥 다크소울 사자 그래갖고 이제 살라고 이거를 충전을 딱 하는 순간 다크소울 세일을 하더라고. 아, 뒤지네. 뭐야, 꺼져? 재해 뭐였어? 어휴, 왜 이렇게 빠르냐? 잠깐만요. 마우스 설정 잠깐만 할게요. 3. 된 거야? What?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그래도 빠른데? 1로 해볼까? 아니, 그래도 빠른데? 0도 있네. 아, 이제 됐네. 이제 됐어. 점프하면은 굴르고요. 스페이스바가 굴르는 거고, 요게 때리는 거, 요게 막는 거, 뛰는 거는 없나 보네. 아이 새끼야. 아우 씨. 아니 이 새끼가? 아이 새끼야. What? 한 대 때리니까 죽네요. A. Wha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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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 버튼이, 아, E가 A야. E. E가 A네. E가. 이렇게 뛰는 거는 없니? Shift, 컨트롤, 컨트롤, Alt, Alt는 걷는 거. 이게 지금 뛰고 있는 거구나. 그렇구나.
얼마에 사셨나요? 이거 제가 시즌 패스로 39,500원에 시즌 패스 all DLC 다 샀습니다. 아이, 뒤지네. 예. 원래는 7만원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유 씨! 새끼야, 말하고 있잖아 형이. 자, 새끼야, 죽어 새끼야. 카메라 앵글이 왜 지멋대로 이렇게 돌아가지? 자, 죽어. 아우 씨발, 야, 야, 에이. 야, 이 게임 튜토리얼이 없니? 뭐 알려주는 거, 버튼 뭐 알려주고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슈발. <laughs> 안 걸리겠네. 자, 갑시다. 뛰는 거 없어? 뛰는, 이게 지금 뛰는 거고. 자, 걷는 거, 걸어서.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What the fuck? 이거 뭐지? 아, 위로 돌리면은 이게 바뀌고, 밑으로 내리면은 이게 바뀌고. 여신의 축복. 쓰는 건 어떻게 써? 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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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 요게 설명이라고? 배후에서 RB 치명적인 일격. RB가 뭐야? 내가 RB가 없다고. 슈발. 잃어버린 소울을 내가 여기서 죽었다. 잃어버렸다. 요로 와, 요로 와. 우와!